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어렵고 힘든 코로나의 시간을 잘 견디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예배 드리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돌이켜 생각해 보면 이 어려운 시기에 구원받은 성도로서 주님을 신뢰하며 기도하지 못하고 영적 타락과도 같은 시간을 낭비하며 세상을 즐기며 게으르게만 산 것 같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간절히 원하옵기는 고통과 절박함이 오랜 동안 지속되더라도 주님과 단절되어 영적 침체에 빠지지 않고 늘 주 안에 머물러 있어 순종과 헌신과 쉬지 않는 기도로 믿음의 실력을 채워가며 그리스도의 향기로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은 비록 많이 부족하지만 점점 아버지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 날마다 새롭게 되기를 힘쓰는 삶이 되어 아버지의 선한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허락하신 아버지, 지금 가정의 달을 지나며 아버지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힘없는 어린 자녀들이 철없는 부모로 인해 생명을 잃는 일이 더 이상 없게 하시고, 가정 안에도 아버지께서 세우신 질서가 있게 하시고, 사랑과 소통이 풍성하게 하시고 아버지께서 기뻐 받으시는 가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5.18 광주의 한서린 부모님들의 마르지 않는 눈물도 닦아 주시옵소서. 이제 새로운 정부가 시작합니다. 대통령으로부터 모든 이정자들이 처음 먹은 마음으로 국민을 위하여 헌신 봉사하며 외교와 안보와 경제가 탄탄하기를 힘쓰며 주권 국가로서의 대한민국의 이상도 더욱 든든히 세워가는 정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 침체되었던 모든 사역을 조심스럽게 시작하려 합니다. 아버지께서 세밀히 간섭하시어 다시금 어려운 일이 없도록 우리 모두가 조심하게 하시고, 영아로부터 어르신에 이르기까지 영과 육을 강건케 하시어서 기쁨으로 예배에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간절히 기도합니다. 몸이 아파 어려운 중에 계시는 조기난 집사님, 김미선 자매님, 주님 그들과 함께 하시어 용기를 잃지 않고 잘 이겨내기를 기도합니다. 의료진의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고 속히 회복되기를 기도합니다. 간호하시는 가족들에게도 위로와 평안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여러 모양으로 어렵고 힘든 중에 계시는 모든 이들에게도 아버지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위험을 무릅쓰고 선교지에 계시는 선교사님들 사역을 지켜주시고 가정을 지켜주시고 건강 또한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신림교회에 새로운 일꾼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들이 교회 안에서 잘 훈련받아 허락하신 공동체 안에서 또한 관계 속에서 주님의 성품을 이루어가게 하시고 아버지의 영광의 도구로 사용되어져 하나님 나라를 더욱 든든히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 강하게 붙들어 주시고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선포되어지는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 모두의 신앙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어서 주 안에서 기도가 막히지 않는 순결한 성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영광 아버지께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